자, 이어집니다. 교재 118페이지 역시 토지 이용 의무에 관련되는 내용입니다. 중요하기 때문에 잠깐 쉬었습니다. 자, 좀 전에 이런 수업을 했습니다. 토지거래 허가지역 내의 갑이 자기 토지를 을에게 팔려면 허가를 받아야 되고, 허가를 받으려면 허가받는 기준이 세 가지가 있었다. 자, 나 집을 짓고 농사를 짓겠습니다. 그러면 허가해줘야 안 되겠습니까? 실수요성, 그 다음에 면적의 적정성, 그리고 면적의 적합성이 있으면 기준에 대해서 허가를 해주었습니다. 그럼 이 사람은 사실은 집을 짓고 농사를 짓겠소 하고 허가를 받았지만 땅값 오르면 되팔고 싶었던 사람이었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나가겠죠. 118페이지 허가를 받았다면 제일 상단 토지 거래 허가를 받은 자 5년의 범위 내에서 대통령령이 정하는 다음 기간에 그 토지를 허가받은 목적대로 이용해야 된다. 그래서 이거를 이용 의무라고 합니다. 1번 정도 체크할까요? 자기 거주용 주택용지로 이용하는 경우에는 2년 안에 이용해야 됩니다. 자, 주택 동그라미하고 2년의 동그라미 시험에 제일 잘 나왔습니다. 나 집을 짓고 농사를 짓겠소 했으면, 자, 집을 짓겠다 그랬으니까 2년 안에 이용해야 된다. 그런 뜻이에요. 이용 의무 기간입니다. 하나만 더 할까요? 2번 주민을 위한 복지시설 편익시설, 투기 목적이 아니죠. 복지시설 편의시설이다. 그러면 몇 년 안에 해야 된다? 2년 정도 동그라미. 그래서 의무기간이 쭉 내려오고 이런 의무기간이 가끔 시험에 들어옵니다. 이런 표를 보실 때는 항상 앞에 있는 1, 2, 3번 정도만 잘 봅니다. 물론 다 표를 다 이해하면 좋지만 이 방대한 내용을 다 이해할 필요가 없죠. 시험에서도 항상 앞에 있는 1, 2 정도를 잘 체크하시니까 감각을 잡으시고 쭉 내려오면 7번 정도 한번 볼까요? 7번에 개발 이용 행위가 제한 또는 금지된 토지로서 현상보존 목적이다. 현상보존 동그라미 해놓고 몇 년? 5년. 요게 제일 길죠. 그래서 의무 이용 기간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집을 짓고 농사를 짓고 살겠소 하면 집을 2년 안에 지어야 된다 그랬잖아. 그죠? 자, 그래서 그것에 대해서 이제 박스 밑에 2번 시장 군수 구청장은 토지거래 허가를 받은 자가 허가받은 목적대로 이용하고 있는지 줄 걸까요? 매년 1회 이상 실태를 조사합니다. 집을 짓고 농사를 짓겠소. 그래서 농사를 짓는지를 1년에 한 번씩 가서 확인해 보겠다. 그런 뜻이에요. 자, 그런데 드디어 3번 별표 이행강제금입니다. 자, 집을 짓고 농사를 짓겠소 하는데 농사를 안 짓고 딱 던져놓고 있습니다. 땅값 오르면 되팔려고 하는 거겠죠. 그러면 의무 이용 기간을 넘었으니까 이행강제금이 부과됩니다. 그래서 단원이 중요합니다. 동그라미 1번 이행명령. 시장군수구청장은 토지의 이용 의무를 이행하지 아니한 자에 대해서는 상당한 기간, 그 크기 갈로 안에 3개월 돼 있죠. 동그라미 해놓고 정하여 문서로 정하는데 토지 이용 의무를 이행하도록 명령할 수 있고, 다만 농지법상 이행강제금을 부과받은 경우에는 이용 의무 이행을 명령하지 않을 수도 있다. 그래서 자, 이제 집을 안 짓고 있으니까 3개월 이상을 정해서 3개월 뒤에도 안 지으면 이제 이행강제금을 부과하겠소, 이렇게 명령을 합니다. 그때 이렇게 했을 때는 반드시 문서로서 계고를 하는데 허가관청은 이행강제금을 부과하기 전에 이행기간 내 이행명령을 이행하지 아니하면 이행강제금을 부과 징수한다는 뜻을 미리 문서로서 계고합니다. 자, 2년 안에 집을 안 지었습니다. 의무기간이 2년이었으니까. 그럼 2년이 끝났다고 바로 이행강제금을 부과하는 게 아니고 3개월의 시간을 줍니다. 이제 안 하면 이제 이행강제금을 부과하겠어 라고 3개월의 계고 시간을 문서로서 합니다. 자, 내려가서 3번 부과의 범위. 그러면 드디어 이제 지키지 않으면 이행강제금이 부과되겠죠. 제일 하단 시장 군수구청장은 이행명령이 정해진 기간에 이행되지 아니하면 밑줄 그을까요? 토지 취득가액의 얼마? 100분의 10의 범위 내에서 이행강제금을 부과하는데 10%는 10%인데 무슨 가격이죠? 취득가액의 100분의 10입니다. 아까 토지거래 허가 받을 때 거래 예정금액 신청서에 들어갔죠. 우리는 5억에 사고 팔 것이다 라는 예정금액 취득가액이 들어갔기 때문에 그것에 대한 10%, 5천만 원을 이행강제금으로 부과하겠다. 그래서 감정가격의 10% 또는 공시지가의 10%가 아니고 취득가액의 10% 잘 보셔야 됩니다. 이행강제금을 부과하는데 오른쪽으로 올라가서 119페이지 국가가 조금 봐줍니다. 원래 10% 5천만 원을 부과해야 되는데 이런 경우에는 조금 깎아줄 수 있다라는 단원이고 이 단원이 매년 시험에 들어옵니다. 왜? 당사자들을 이롭게 해주는 거죠. 권리를 보호해 주는 것이기 때문에 이런 표를 잘 보셔야 됩니다. 119페이지 상단 허가를 받아 토지를 취득한 자가 당초 목적대로 이용하지 아니하고 방치하면 방치의 동그라미. 자, 집 짓고 농사 짓겠소 해놓고는 농사도 안 짓고 땅을 딱 던져놓고 땅값 오르기 기다립니다. 방치한 자가 제일 나쁜 놈이죠. 몇 프로? 100분의 10. 방치하면 10% 부과합니다. 자, 니은 허가를 받아 토지를 취득한 자가 직접 이용하지 않고 임대했답니다. 임대 동그라미. 임대하면 100분의 7, 한 3% 좀 깎아주죠. 농사 짓겠소 해놓고 자기가 농사를 안 짓고 다른 사람에게 농사를 짓고 있습니다. 조금 덜 나쁜 놈이잖아. 그죠? 임대하면 7%, 임대 7이라고 하나 적으시기 바랍니다. 제 친구 이름이 임대 7이 있습니다. 임대 7이. 그 다음 세 번째, 허가를 받아 토지를 취득한 자가 허가관청의 승인 없이 당초 이용 목적을 변경하여 이용합니다. 변경의 동그라미. 변경하면 얼마? 100분의 5, 5%입니다. 변 105를 기억합니다. 변경하면 얼마? 5%, 변 105. 그러니까 농사를 짓겠소 해놓고 농사는 안 짓고 오리 사육장을 한다든지 양계장을 합니다. 그 투기로 쓰는 건 아니잖아 지금, 그죠? 그래서 5%를 까줘서 100분의 5, 변 105 기억합시다. 리을, 지금까지 말했던 기역부터 디귿까지 해당되지 않으면 나머지 것들은 100분의 7%를 부과합니다. 그러니까 100분의 7이죠. 옆에다가 적기를 나, 대, 7이라고 적어 놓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 제 친구 이름 다 불러줬습니다.
자, 이행강제금은 몇 프로를 부과합니까? 취득가액의 10%를 부과하는데 이런 경우에는 좀 까주죠. 근데 그 제일 나쁜 놈이 누구? 방치하는 경우. 이름을 방실이라고 기억합시다. 방실이는 몇 프로? 방치하면 10%, 그죠? 임대하면 7%였죠. 임대 7이 변경해서 사용하면 변백 5, 5%입니다. 그 다음에 나머지는 모두 다 7%입니다. 나대 7이 나머지 100분의 7이다. 그렇게 해서 제 친구 이름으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박스 밑에 4번 부과횟수. 그때 시장 군수구청장은 최초 이행명령이 있었던 날을 기준으로 얼마에 한 번씩 부과합니까? 1년에 한 번씩 부과합니다. 이행강제금은 1년에 한 번. 자, 거기에 대해서 내려오면 동그라미 7번. 그래도 중요한 게 이의제기입니다. 나 좀 억울하다. 그러면 어떻게 할까요? 이의제기. 이행강제금의 부과처분에 불복하는 자는 허가관청에 이의제기를 제기하는데 이행강제금 부과처분을 받은 자가 이의를 제기하려는 경우 줄 걸까요? 부과처분을 고지받은 날로부터 30일 내로 이의를 제기합니다. 30일에 동그라미. 아, 이런 게 좀 어렵죠. 이제 나중에 지금은 이 제기는 얼마? 30일. 그러면 되는데 여러분 공부하는 것 중에 30일, 1개월 막 이런 것들이 막 섞여 들어가기 때문에 이제 이런 것들이 힘들어해요. 자, 일단은 방실이 하고 나오면 30일입니다. 이행강제금은 얼마다? 30일 내로 이의를 제기합니다. 드디어 4번 내려가면 이의 신청과 매수 청구라는 단원입니다. 자, 이번에는 바로 위에 있는 거는 이행강제금에 대한 이의 제기였고 이번에는 이의 신청이라고 돌았잖아. 그죠? 그건 이런 뜻이죠. 자, 여기 있는 갑이 토지거래 허가지역에 있는 땅 갑이 가지고 있는 자가 자기가 자녀를 결혼시키려고 그럽니다. 자녀를 결혼시키려면 자금이 좀 있어야 되잖아. 그죠? 그래서 내가 땅을 팔려고 합니다. 땅을 팔려고 하면 허가를 받아야 되는데 허가를 못 받았습니다. 난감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갑이 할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습니까? 이를 뭐 할 수 있다? 신청할 수 있다. 그죠? 그 다음에 이만 신청해서 되겠습니까? 나는 왜 허가를 안 해주느냐? 이도 신청하지만 그러면 국가가 대신 살아. 나는 돈이 필요한 사람이니까 뭐도 할 수 있다? 매수 청구도 할 수 있다로 돌았습니다. 그럼 여러분 요거 딱 보는 순간에 아, 불허가 허가를 못 받으면 할 수 있는 방법이 이도 신청하고 매수 청구, 국가가 그럼 대신 살아. 난 돈이 필요한 사람이니까 그 단원에 돌았습니다. 자, 이 신청 1번 허가 또는 불허가 거기 줄 딱 그어놓고 허가 받은 것 또는 불허가 받은 것에 대해서 이의가 있는 자는 처분 받은 날로부터 이번에는 얼마죠? 1개월 내로 불허가를 누가 했지요? 시장, 군수, 구청장이 했잖아요. 시군, 구청장에게 이의를 신청할 수 있다. 그러면 2번 이 신청을 받은 시장, 군수, 구청장은 시군구 도시계획 내 심의를 거쳐 그 결과를 이 신청인에게 알려주도록 되어 있습니다. 중요하게 봐야 되죠.
불허가를 누가 했는가 하면 시장 군수구청장이 불허가를 했으니까 1개월 내로 시장 군수구청장에게 이의를 신청하면 시장 군수구청장이 시군구 도시계획위원회로 보내서 그 결과를 알려주겠다. 이걸 이의 신청이랍니다. 자, 그렇게 이의 신청도 했다면 이제 매수 청구입니다. 어차피 이의 신청도 하지만 나는 돈이 필요한 사람이니까 그러면 국가가 대신 사라. 매수 청구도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매수 청구라는 단어이 딱 들어오면 제일 중요한 게 뭐죠? 그럼 국가가 살 때는 얼마에 살까? 이거 궁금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매수 청구 동그라미 1번 허가 신청에 대해서 불허가를 받은 자는 그 통지를 받은 날로부터 얼마? 역시 1개월 내로 시장, 군수, 구청장에게 해당 토지에 대해서 매수를 청구할 수 있다. 매수 청구라면 국가가 대신 사라 이런 뜻이겠죠. 그죠? 2번 이때 매수 청구를 받은 시장, 군수, 구청장은 국가, 지자체, 한국토지주택공사 그 밖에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공공기관 또는 공공단체 중에서 매수할 자를 지정하는데 동그라미 3번 매수할 자로 하여금 예산의 범위 내에서 줄 것입니다. 공시지가를 기준으로 매수 청구를 하겠다. 그래서 여러분 공시지가 옆에 액에 적어 놓습니다. 국가가 대신 사라. 그러니까 국가는 얼마에 사겠다고요? 공시지가를 기준으로 사겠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옆에 공시지가액에 기억합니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 갑이 을에게 팔 때는 아까 5억에 판다 그랬죠. 그럼 평당 한 100만 원 정도로 파는 거라고 보면 평당 100만 원이 우리가 거래가라면 공시지가는 그것의 대략 70%입니다. 그래서 국가는 얼마에 사겠다? 70% 수준으로 사겠다. 그러면 여러분이 땅 주인이어도 공시지가로 잘 팔 수가 있다 없다? 잘 안 되겠지. 그래서 공시지가액에 그 뜻이에요. 그래서 매수 청구는 현실적으로 잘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여러분이어도 5억에 팔 수 있는 땅을 허가를 못 받았어. 그래서 국가가 대신 사라 하니까 국가가 한 3억에 살게. 그러면 쉽게 팔 수 있을까요? 잘 안 되죠. 그래서 매수 청구 가격은 공시지가다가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공시지가액에 이렇게 적었습니다. 넘어가서 무허가 계약의 효력입니다. 지금 여러분 열심히 들으셨죠? 자, 이렇게 허가를 받고 거래해야 된다라고 열심히 들었는데 허가도 받지 않고 거래하는 자가 있습니다. 그것을 우리는 뭐라고 부른다? 무허가 계약의 효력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자, 올라가서 120페이지 상단. 허가를 받지 아니하고 체결한 토지 거래 계약은 효력이 발생하지 않는다. 그러니까 이렇게 토지 거래 허가를 받아야 되는데 안 받았다. 그러면 뭐 무효부터 체크하셔야 됩니다. 허가를 받지 않으면 무효. 2번 허가 위반자에 대한 제재. 무효일 뿐만 아니라 교재 120페이지 제일 상단 2번 허가 또는 변경 허가를 받지 아니하고 토지 거래 계약을 체결하거나 속임수 그 밖의 부정한 방법으로 토지 거래 허가를 받은 자, 밑줄 끌까요? 2년 이하의 징역. 그때 개별 공시지가에 따른 토지 가격의 100분의 30, 그러니까 우리말로 하면 30%에 해당되는 벌금형에 처하겠다 그랬습니다. 자, 그래서 이 토지거래 허가를 위반하면 제재가 뭐라고요?
2년 이하의 징역 100분의 30이니까 30%의 벌금형이다. 그런 뜻이에요. 만약에 공시지가가 5억짜리 토지다. 그럼 5억에 30%면 1억 5천 3, 55, 1억 5천 벌금을 매기겠다. 이 말이잖아. 그죠? 뭐를 구분해야 되겠습니까? 우리가 좀 전 시간에 했던 외국인이 토지거래 허가를 위반하면 2년 징역 3천만 원의 벌금이다 하는 거 체크하셨죠? 그죠? 요거하고 구분하셔야 돼요. 외국인은 토지거래 허가 위반하면 2년에 2천만 원 이하의 벌금의 사유에 해당된다면 우리 11조에 따른 지금 방금 공부했던 토지거래 허가제를 위반하면 2년 이하의 징역 100분의 30의 벌금형에 해당합니다. 그래서 짚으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구분해서 체크해 놓으실 것. 자, 이제 우리 토지거래 허가제의 마무리 편의 6번 선매제도입니다. 선매 일단 동그라미 딱 하시고, 선매가 뭐냐 하면 이런 뜻을 이야기합니다. 자, 여기 뭐 천호동이라고 치고 여기에 여러분 토지거래 허가지역의 땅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국가가 땅을 이만큼을 먼저 사겠답니다. 국가가 먼저 사는 것을 뭐라 그런다? 선매라고 합니다. 아니, 국가가 이 땅을 왜 먼저 살까요? 아, 국가가 필요하니까. 예를 들면 아파트 단지를 조성하겠다, 공단을 조성하겠다. 그럼 국가가 먼저 사는 것을 뭐라 부른다고요? 선매제도라고 합니다. 자, 여러분 선매제도도 지금부터 출발을 하겠지만 관심 있는 게 뭡니까? 그러면 국가가 내 땅을 사겠다고 돌았으면 국가는 얼마에 살까? 이거 중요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선매 탁 들어오면 선매 가격에 고민을 하셔야 됩니다. 자, 선매부터 봅시다. 방금 말로 설명했지만 6번의 첫째 줄. 토지거래허가구역 안에 사인과 사인 간의 거래를 함에 있어서 이제 개인과 개인이죠. 내가 내 땅을 저 사람에게 팔겠다. 이걸 사인과 사인 간의 거래라 그래요. 사인과 사인 간의 거래를 함에 있어서 공익사업 등에 필요한 공공용지의 확보를 위해서 허가 신청이 있다면 사적 거래에 우선하여 공적 주체가 토지를 취득하는 제도를 선매한다. 공적 주체가 이 말은 국가가 이 말이에요. 그래서 개인과 개인의 거래에 앞서서 개인과 국가가 거래를 우선시하겠다. 그것을 뭐라고 부른다? 선매다 이렇게 부릅니다. 자, 1번 선매 대상과 사유입니다. 시장, 군수, 구청장은 토지거래계약에는 허가 신청이 있는 경우 허가 신청이 줄 딱 그렇고 다음 어느 하나에 해당되는 토지에 대해서는 자, 줄 거 볼까요? 국가나 지방자치단체, 한국토지주택공사, 그 밖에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공공기관 또는 공공단체가, 이게 전부 다 국가 등입니다. 공공단체가 매수를 원하는 경우에는 이들 중에서 해당 토지를 매수할 자를 지정하여 그 토지의 협의 매수를 할 수 있게 해주겠다. 자, 그럼 어떤 땅을 협의 매수하게 해준다고요? 박스 1 공공사업용 토지, 방금 이야기했죠? 자, 한국토지주택공사에서 이 지역을 사서 아파트 단지를 조성하겠어. 그러면 먼저 살 수 있도록 해주겠다 이 말이에요. 선매라 그랬잖아요, 지금. 그죠? 또는 박스 2번 토지거래 허가를 받아 취득한 토지를 이용 목적대로 이용하고 있지 아니한, 아니한에 동그라미 해놓으셔야 돼요. 있는 하면 틀려요. 아니한 토지. 아까 보셨죠? 이 땅을 샀는 사람이 소유자가 을이겠죠? 나 집을 짓고 농사를 짓겠소 했는데 집을 안 짓고 농사도 안 지으면서 딱 던져놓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럼 이용 목적대로 사용하지 않으면 뭐 들어갑니까? 이행강제금 부과된다 그랬죠? 그럼 이행강제금 만약에 5억이면 10%면 5천만 원씩 낸다니까요. 그럼 이용되지 아니한 토지도 차라리 국가에게 팔아라 이렇게 할 수 있다 이런 뜻이에요. 목적대로 이용하고 있지 아니한 토지, 이거를 선매 대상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1번 공익사업용 토지, 국가가 공단을 조성하겠다. 그래서 먼저 필요하거나 이용 목적대로 사용하고 있지 아니한 토지를 선매 대상으로 할 수 있습니다. 내려가면 선매 절차입니다. 절차는 뭐 가볍게 보셔도 됩니다. 동그라미 1번 선매자의 지정 통지. 자, 시장 군수 구청장은 선매 대상에 해당되는 토지에 대해서 토지거래 허가 신청이 있다면 신청이 있은 날로부터 1개월 내로 선매자를 지정합니다. 그래서 소유자에게 알려줍니다. 자, 소유자에게 1개월 내로 한국토지공사에서 아파트를 조성하기 위해서 먼저 사겠소. 이렇게 선매자 통지를 해줍니다. 그러면 이제 당사자들이 만나서 가격 등을 조정해야 되겠죠. 2번 선매 합의. 선매자로 지정된 자는 지정 통지를 받은 날로부터 15일 내로 15일에 동그라미. 앞으로 여러분 표도 보여드리겠지만 선매라는 말이 들어가면 15일 요걸 좀 기억해 놓습니다. 15일 내로 매수 가격 등 선매 조건을 기재한 서면을 토지 소유자에게 통지하여 선매 협의를 해야 하고, 지정 통지를 받은 날로부터 얼마 1개월 내로 토지 소유자와 선매 협의를 끝내야 할 것입니다. 자, 조서를 제출합니다. 3번 선매자는 지정 통지를 받은 날로부터 얼마 내로 1개월 내로 국토교통부령으로 정하는 바에 따라 선매협의 조서를 허가관청에 제출합니다. 두 사람이 이렇게 선매가 성립되었습니다 라고 제출을 하고, 4번 협의 불성립 시의 조치입니다. 허가관청은 선매협의가 이루어지지 아니하였다면 지체 없이 허가 불허가 여부를 결정하여 통보해 줍니다. 그래서 선매가 성립되면 사고 팔겠죠. 만약에 안 되면 이제 지체 없이 불허가 처분을 해서 서로 협의를 하지 않겠다는 것을 정리하는데, 가장 중요한 오른쪽에 선매 가격 중요합니다. 자, 그러면 국가가 먼저 사겠다는데 얼마에 살까요? 오른쪽 올라가면 선매자가 토지를 매수할 때 가격은 감정평가와 감정평가사에 관한 법률에 따라 감정평가법인 등이 감정평가한 감정가격을 기준으로 하고, 감정가격에 동그라미 합니다. 자, 아까 매수 청구는 무슨 가격이었죠? 공시지가를 기준으로 했습니다. 그러면 선매는 무슨 가격으로 한다? 감정가격을 기준으로 하겠다. 이게 중요하다고요.
여러분 감정가격은 이런 뜻이겠죠. 자, 이 토지를 국가가 먼저 살 때는 주변에 얼마에 팔렸는지 거래 사례 비교를 합니다. 주변에 있는 땅 등을 비교해서 이 땅을 잡았으니까 이런 가격을 감정가격이라고, 감정가격은 굉장히 현실에 가까운 가격이에요. 그래서 국가가 먼저 사겠다라는 선매를 할 때 가격은 뭐다? 감정가격. 그 다음 아까 불허가를 받아서 국가가 대신 사세요. 매수 청구할 때는 뭐? 액의 공시지가. 이렇게 감각을 좀 살리셔야 됩니다. 그래서 선매는 현실적인 가격으로 사주겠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토지 소유자라도 국가가 현실적으로 사겠다는데 굳이 못 팔 이유는 잘 없죠. 그래서 감정가격이 기준이다. 그것도 하나 잘 체크해 놓습니다. 자, 만약에 신청한 가격이 감정가격보다 낮았었다면 당연히 국가는 낮은 것으로 따라가겠다 이런 뜻이겠죠. 적힌 가격으로 합니다. 또 펴볼까요? 선매 절차. 자, 첫 번째 허가 신청. 시, 군, 구청장에게 선매 허가 신청을 합니다. 그러면 15일 내로 선매 대상자를 시장, 군수, 구청장이 통지해 준다니까요. 한국토지주택공사에서 아파트 단지를 조성할 거니까 토지주택공사가 선매자다 이렇게 통지를 해줍니다. 15일 내로. 그러면 허가 신청한 날로부터 1개월 내로 선매자 지정 통지가 오고 그날로부터 15일간 뭐합니까? 협의합니다. 가격은 어떻게 하고 어디까지를 국가가 먼저 살 것인가 협의하겠죠. 그래서 선매 지정 통지된 날로부터 위에 1개월 내로 협의를 완료해야 됩니다. 완료가 되면 선매 협의 조서라는 게 만들어졌겠죠. 자, 협의 완료되는데 협의 없이 되면 지체 없이, 협의가 없다 그러면 지체 없이 이 땅은 토지거래 허가한다, 불허가한다를 해줘라 그랬죠. 그죠? 그래서 선매에 대해서는 여러분 날짜를 어디에 초점을 건다? 15일 하는 걸 표로 잘 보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이제 선매까지 해서 여러분들은 가볍게 입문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토지거래 허가제까지 해서 지난주에 수업했던 게 부동산 거래 신고제였습니다. 그 다음 오늘 수업 진행됐던 게 외국인 부동산 취득에 관한 거, 그리고 관련되는 토지거래 허가제까지가 부동산 거래 신고제 제2편이었고, 여기서 대략 5에서 7문제 정도가 출제되는 단원. 앞부분에 했던 부동산 거래 신고제가 더 중요합니다. 거기서 얼마? 서너 문제 나옵니다. 한 4개 정도 예상하시고, 외국인 부동산 취득은 무조건 하나 그랬잖아요. 두 개도 아니고 딱 하나. 그죠? 그럼 5문제. 그리고 방금 했던 토지거래 허가제 기본서가 나오면 굉장히 양이 많습니다. 그 중에서 오늘은 요약 강좌니까 그래도 많이 줄였는 게 이 정도인데, 요 내용에서 하나 아니면 두 개, 그래서 7개 정도를 예상하는 단원 제2편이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자, 이제 넘어가면 124페이지가 파트 3번 중개실무편이죠. 우리 입문과정에서 중개실무편은 주택임대차보호법, 그리고 이어지는 상가임대차보호법, 경매, 그리고 뭐 매수신청 대리까지 해서 여러분이 가장 관심 많은 주택상가에 대한 임대차 보호법은 생활법률로서 관리를 합니다. 그래서 생활법률로서 당연히 여러분들은 지금 사는 곳이 주택이잖아. 그죠? 그럼 주택에 대해서 보호법 알아야 되겠죠. 근데 아마 이 공부를 하시는 여러분들은 거의 다 상가를 나중에 구하게 됩니다. 왜? 사장님이 되면 중개사무소 차려야 되잖아. 그죠? 그 상가를 자기가 사는 사람도 있겠지만 임대하는 사람 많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당연히 임대차 보호법도 잘 알아야 됩니다. 그리고 또 재테크의 수단이고 또 관심도 많은 경매 파트도 마무리로서 실무가 돼 있고, 그다음 이 경매를 하려면 대법원 규칙에 따라야 되니까 대법원 규칙을 우리는 명의신탁에 관한 법률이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실무편이 제3편이 남아 있습니다. 자, 단원이 달라지니까 조금 빠르지만 잠깐 쉬었다가 주택임대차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